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난 주일에는 비도 너무 많이 오고 그래가지고 아마 많이들 불편하시고 지루하셨을 겁니다. 근데 이제 장마가 서서히 좀 물러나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저 박수천이에 대해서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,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, 성장 과정이 뭔가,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전우 여러분이나 보훈가족 여러분이 저를 어느 정도 아신 다음에 신뢰를 하시지 않을까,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당초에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70년대 중반에 월남 갔다 와서죠. 그 새한종합금융이라고 70년대에 대한민국에서 직장인으로 두 번째 가름 서러울 정도로 그 새한종합금융 공채 일기로 들어가서 제가 금융기관에서 30년간을 근무했습니다. 새한종금에서 20년간 근무하고 부장으로 퇴직해가지고 제가 78년도에 증권분석사 자격증을 땄으니까는 그 당시 요새는 증권분석사 자격증 소지자가 많이 있었는데 옛날엔 별로 없었습니다. 그래서 그 삼성, LG, 굿모닝증권, 지금의 그 신한증권이죠. 그 전신. 이 3개 증권회사에서 고문으로 제가 10년간 해서 저는 딱 30년간을 직장생활했습니다. 그 직장생활하고 하는 과정에서 저도 이제 나이가 그 당시에 50대 중반으로 들었으면서 세계를 움직이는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선각자들은 자기 부모를 위해서 효행 실천을 어떻게 했느냐, 만행의 근본인 이 효에 대해서 그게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잘 아시다시피 선각자라면은 공자, 석가모니, 예수, 소크라테스 뭐 이런 4대 성인들 아닙니까? 그래서 그 종로의 책방에 가서 그분들의 그 관련된 책을 사다가 이분들이 효행 실천을 어떻게 했느냐, 그거에 대해서 제가 그 책을 보면서 중요한 부분을 채록하고 있다가 1997년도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니 이 제목을 붙여서 그 당시에 한국에서 단행본으로 베스트셀러를 내는 그 고려원에서 그 제가 책을 내준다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 책을 냈거든요. 거기서 책을 내가지고 그 당시에 YS 정권이 들어서면서 국제화 시대가 되니까는 해외로 많이 진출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대기업에서 그 영어 연수를 많이 하고 그 연수원에서 그걸 강의를 하고 그래가지고 오성식 생활영화라는 그런 그 유명한 영어 회화 있잖아요. 그 고려원의 김아무개 사장이 거기다가 그 당시에 푼푼이 돈을 벌어가지고 한 100억 정도, 그 당시에 100억이 큰 돈입니다. 거기다 투자를 했는데 IMF가 딱 생기면서 이게 다 끊겨버린 거예요, 거래가. 그래가지고 부도가 났어. 제 책 나는 날이 동아일보 일면에 5단통으로 광고가 났었는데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니 저자 박수천. 그날로 공교롭게도 고려원이 부도가 나가지고 그 광고도 본판에서는 폐쇄되고 이래가지고 그 고려원의 사장도 저한테 미안하게 생각하고 저도 상당히 그 좀 서운했었습니다. 그래도 그 책이 무려 한 10만 권 정도 팔렸습니다. 10만 권. 아마 고려원이 그 부도가 안 났으면은 한 5, 60만 권, 한 100만 권은 팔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. 그래서 MBC나 이 KBS에서 그 저를 생방송 인터뷰도 하고 그런 적이 있거든요. 그 덕으로 제가 좀 책을 많이 팔았습니다. 그때에 저는 그 경기도 양평이 제 고향이라고 그랬잖아요. 제가 시골 집이 그래도 큰 집이고 그런데 제가 막내 아들로 태어나서 경기도 용어로 뒤란이라고 그러지. 뒤꽃. 뒤꽃에 장독대가 큰 여러 가지, 여러 장독 항아리들이 뭐 이런 게 여러 개 있었는데 우리 어머니가 막내 아들 수천이가 잘 되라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 장독대에다가 정화수 쪄놓고 그 비시던 모습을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걸 봤거든. 그래서 그 책을 쓸 때 그 어머니 생각을 하면서 제가 그걸 한 꼭지 썼어요. 그거를 제가 혹시 틀릴까봐 그 내용을 제가 간단합니다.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그 당시에 어머니 돌아가시고 한 10년, 10주기 되는 그때에 제가 그 글을 쓴 겁니다. 어머님 전 상서, 어머니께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장독대에 정화수 올려놓고 비시던 모습은 제가 눈을 감는 날까지 잊지 못할 것입니다. 그렇게 일구월심 지극정성으로 제가 잘 되기를 비셨는데 어찌 함부로 행동하고 작은 이익을 탐하여 큰 일을 그르치는 불효를 저지르겠습니까? 아직도 어머니의 정화수는 제가 가정을 잘 지키고 남에게 모범이 되어야 한다는 무엇보다 확실한 격려와 질책, 의지가 되고 있습니다.
이런 간단한 겁니다. 근데 이거를 2003년도부터 고등학교 전통윤리 교과서에 서울대학교 교과서 편찬위원들 50명, 교수 박사 이분들이 새 책이 나오면은 전국에서 새 책이 나오면 그 책을 구해다가 거기서 필요한 거를 아마 교과서에 실으려고 한 모양인데, 요 한 꼭지가 그 전통윤리 교과서에 실릴 수 있도록 이게 실렸습니다. 근데 저도 그걸 몰랐거든요. 근데 그 이후에 한 10여 년 이후에 저한테 모르는 전화가 왔어요. 몇 번 전화가 와. 안 받았거든. 그 나중에 세 번째 전화를 받으니까는, 아니 혹시 박수천 씨 되십니까? 이러더라고. 어느 젊은 여자가. 아, 예, 제가 박수천입니다. 혹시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니 책을 쓰신 적이 있습니까? 이러더라고. 예, 제가 그 책을 썼습니다. 1997년도에 썼죠. 고려원에. 그러니까 이 여성이 아이고 이러고 탄식을 하더라고. 아니 근데 당신 누군데 왜 그러느냐 그랬더니, 저는 한국 사단법인 한국지식정보관리 무슨 협회인데 선생님이 쓴 그 책 중에 한 꼭지가 2003년부터 고등학교 전통윤리 교과서에 실렸었는데, 이 고려를 드리려고 그러니까는 고려원이 부도가 나고 선생님 행적이 없어서 그동안에 십몇 년 동안을 우리가 엄청나게 찾았는데 찾을 길이 없어서 최근에 연합뉴스 연감에 박수천이를 딱 들어가 보니까 박수천이가 거기 여러 사람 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니라는 저자가 있더라. 그래서 연합뉴스에서 박수천이 전화번호를 알아가지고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. 이러더라고. 그 제가 사실, 그게 정말 사실이냐 그랬더니 사실이야. 그 책을 빨리 그럼 내용을 사진 찍어서 나한테 보내줘라. 그랬더니 제가 쓴 글이 맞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저는 그 순간부터, 야, 나는 이 세상에 와서 내가 큰 작가도 아닌데 한국의 날구기는 작가들이 우리가 그 중고등학교 때 그 국어책에 보면은 피천득이나 뭐 무슨 뭐 저 누구 그 양주동 박사나 뭐 이런 분들이 글 쓴 게 있잖아요. 그걸 우리가 배웠잖아. 그러듯이 제가 엄청나게 기분이 좋더라고. 이 세상에 와서 진짜 최고의 보람의 가치를 느끼는 그 순간이었어요. 왜? 별거는 아닐지 몰라도 그래도 내가 쓴 그게 서울대학교 50명 박사급 교수들이 추천해가지고 회의에 추천해서 만장일치로 채택해가지고 전통윤리 교과서에 실린 그 자체만 하더라도 저는 이 세상에 왔다가 참 보람 있는 일을 했구나. 그 책을 본 학생들이 제가 보기에는 뭐 한 1,000만 명은 되지 않았을까? 1년에 50만씩, 50만 명이 요새는 좀 인구가 줄지만은 벌써 그건 40년 전이니까는 20년만 해도 1,000만 명 아닙니까? 그래서 저는 요새 그 시간 나는 대로 제 양평 생가터에다가 자연석에다가 그 제가 지금 읽어드린 그 내용을 써서 거기를 공원화 시켜가지고 양평군에다가 기증을 하려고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뭐 제가 별건 아니지만은 제 자랑 같지만은 이 세상 인간이라는 게 공수래 공수건데 그동안에 인류 역사가 지구가 생긴 이래 동서고금하고 수많은 사람이 있지만은 사람 노릇 제대로 하는 사람과 사람으로서 사람 노릇 제대로 못하고 그냥 간 사람들과 뭐 어마어마하잖아요. 저는 그거를 생각하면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이 세상에 내가 낫고 싶어서 아니라 부모님의 초청에 의해서 왔지만은 사람 노릇을 반듯한 사람 노릇을 하면서 가야겠다. 그러고 전쟁터에 갔다 왔기 때문에 이 전우들을 위해서 내 노하우를 조금이라도 좀 할애해서 마지막 전우들이 편안하게 말년에 살 수 있는 그런 걸 계기를 만들어 줘야겠다. 저는 그런 일념으로 이 일을 시작하는 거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안 합니다. 그리고 지난 주말에 말씀드렸지만은 일이 잘 될 것 같더라고 제 감이. 왜? 강현진 차관이 이제 여성 차관이 1호로 이제 그 내부에서 승진해가지고 됐고, 또 권 장관도 뭐 특별히 하자가 없으면 이제 이번에 발령장을 받아서 취임을 하고, 그러면 그 두 분들하고 제가 다 통화도 했으니까는 제가 가감없이 당신들도 이 세상에 와서 장관이나 차관으로서 보람 있는 일을 하고 가야 될 거 아니냐. 그냥 왔어 갔어 하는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여태까지 지나가는 그런 사람들처럼 하면 안 된다. 제가 그걸 아주 신랄하게 얘기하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아마 전우 여러분 일이 잘 풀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를 좀 신뢰하시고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괜히 그 쓸데없는 뒷다리 거는 이런 그런 댓글 이런 거 쓰지 마시고 막 그런 거 한번 제가 다 삭제해 버립니다. 그리고 정당하게 건설적이고 이런 거면 얼마든지 저는 환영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살 날이 얼마나 남았겠습니까? 한껏해야 이제 금년 지내면, 저도 내년이면 이제 80이고 앞으로 한 뭐 5, 6년 지내면은 정신적 육체적으로 모든 게 다 끝나버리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당시에 그 좀 보람 있는 틀을 만들고, 또 며칠 전에는 저 인천 그 소래포구에 있다는 그 2세 자기 아버지도 고생을 너무 많이 하다가 몇 년 전에 돌아갔는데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박수천 유튜브를 보니까는 선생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 보고 마음에 들어서 제가 전화했습니다. 근데 저도 지금 몸이 불고 잡니다. 그렇지만은 선생님께서 허락만 되시면은 선생님 사무실에 한번 찾아뵙고 모든 걸 한번 의논도 하고 좀 좀 조언을 받고 싶습니다. 뭐 그렇게 전화 온 분도 있더라고요, 젊은이가. 그래서 하시래도 그 젊은이도 아니지. 그 사람도 나이가 지금 53살인가 그렇다고 그러더라고. 53살인가 4살인가 그렇다고 그러더라고. 그 정도 되죠. 우리 그 나이도 그 나이 되니까는. 그러듯이 이게 나만을 위해서 존재해서 이 세상을 살으면 안 됩니다. 남을 위해서 살면 나를 위해서 사는 거고, 나를 위해서 살면 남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. 내가 누차 강조하잖아요. 여러분, 욕심 부린다고 모든 게 다 내게 되는 게 아닙니다. 욕심 부리지 마시고 진짜 마음을 빈대는 거는 어떻게 보면 마음을 채우기 위해서 비는 거예요. 비우기 위해서 비는 게 아니라. 근데 채우는 거를 정정당당하게 채워야지, 욕심 부리고 도둑질하고 남한테 피해를 줘가면서 채운다는 건 그건 안 되는 거예요. 천리에서 그건 위배되는 그런 행동이고 행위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같이 더불어, 내가 누차 얘기하잖아. 더불어 사람 인자가 뭐야? 서로 같이 기대야지. 나 혼자 작대기만 있으면 이거 싫어져, 작대기가. 그렇게 해서 말년에 우리가 진짜 요새도 제가 지금 가끔씩 잠이 안 오는 거래. 야, 내가 만약에 그 당시에 월남 가서 죽었으면은 아무리 젊음의 그 객기나 만용을 부렸지만은 만약 죽으면은 좋게 얘기해서 나라를 위해서 죽은 거지 누가 개죽음이나 마찬가지요. 어느 놈이 누가 거들떠 보지도 않아. 그리고 이 정부 여당한테도 얘기했는데 재판을 했을 때에도 소송했을 때에도 월남전쟁 참전자는 국내 전쟁이 아니기 때문에 전쟁으로서 인정할 수 없다. 뭐 이런 헛소리를 했더니까 그 법률가 어느 그 보훈 법제처장 했던 사람이. 아니 그러면 국립묘지에 수만 명 수십만 거기 들어가 있는 사람을 왜 공로자가 아닌데 국립묘지에다 거기에 묻히느냐고. 대전이나 동작동 국립묘지에 왜 묻히고 왜 훈장을 쓰느냐고. 이런 공부깨나 한 사람들이 말이야. 이런 나쁜 사람들이 이현령 비현령으로 그 자기 나름대로 그 법제처장이라는 사람이 말이야. 그 해석을 해가지고 이런 그 헛소리 하고 말이야. 그래도 어느 누가 그거를 논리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. 이거 기가 막힌 사실입니다. 아니 국내 전쟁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참전자로 인정해 줄 수 없다. 뭐 이런 헛소리 해가지고 재판에 다 진 거 아닙니까? 그게 선례가 돼가지고 재판이 지금 수십 건이 되도록 다 져버리잖아. 대법원 판례에 의해서. 이제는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거는 잘못된 역사는 고치고 잘된 거는 개성 발전하기 위해서 역사도 공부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 큰 틀에서 보면은 우리는 이제 후진국이 아니야. 선진국이에요. 그러니까 위정자들이 정부나 여당이나 야당이나 위정자들이 정신 차려서 아전인수로 모든 걸 하지 말고 공심으로 공적으로 이걸 해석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발전시킬 수 있도록 이걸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? 그걸 강조하고 싶습니다. 정치계에 대해서. 그래서 이번에 짧은 기간이지만은 국정기획위원회에서도 2달 동안 운영한다고 그랬잖아요. 제대로 어느 특정 정당, 특정 정파를 위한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국운이 걸린 발전을 위한 그 장기적인 안목에서 마스터 플랜을 제대로 해가서 그 계획대로 짝짝 진행하려면 정권이 바뀌더라도 대의 명분 있게 이거 하면 얼마나 좋겠냐 이 말이요. 그거를 공심으로 해야지 사심으로 해서 아전인수로 모든 걸 해석해서 그 소화적인 그런 그 국정 운영이나 계획을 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. 저는 그걸 강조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은 제가 앞으로 저 용산 대통령실이나 기획재정부나 국가보훈부나 여기다 추가로 그 왜 참전명예수당을 현실화시키지 않으면 안 될까, 이거에 대해서 그 명분 있는 그 건의서를 다시 정리해서 보낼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 큰 뜻을 가지고 좀 마음을 좀 당장 불편하시더라도 시간을 갈고, 이건 뭐 지금 뭐 몇 달이면 끝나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좀 여유를 가지고 섭생 잘 하시고, 또 이제 앞으로 날씨가 이제 늦더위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새 기후도 예상 못한 그런 뭐 날씨가 너무 덥고 이러니까는 건강 관리 잘 하시고, 그동안에 박수천 월남 참전용사 유튜브를 그 애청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심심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